네, 안녕하세요. 리더스탑부동산 강민희 소장입니다. 어, 오늘은 제가 서울시랑 통화한 거를 이제 그 녹취를 들려드릴 수 있었으면 좋았을 텐데, 어, 서울시 쪽에서는 이제 그 서울시 공무원이죠. 예. 그렇게 하면 안 된다고 해서 일단 제가 내용을 정리를 그냥 뭐 별 내용은 사실 별로 없습니다. 그래서 그 내용 정리해서 정리한 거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뭐 알려드릴게요. 어, 지금 요게 이제 그 지구단위 계획으로 지구단위 계획으로 묶였어요. 이천이십일 년 시월 이십팔 일자로 어, 지식산업센터 그 가산동 구로동 쪽 보시면은 지구단위가 산단이 거의 다 묶여 있습니다. 산단으로 이제 지구단위로 지정됐다고 나오고요. 그래서 제가 사실 지구단위 계획에서 가장 궁금했었던 내용은 이제 그 도로를 어떻게 넓히느냐였습니다. 도로. 그러니까 제가 이제 이것도 이제 도로 확보죠. 예, 도로 확보를 어떻게 하냐, 하느냐였죠. 그래서 여기 차도가 있는데 여기가 이제 이거 건축 한계선을 뒤로 이렇게 밀고, 어, 차도를 결과적으로는 차도가 여기 지나다니는 한 이 미터에서 삼 미터 지나다니게끔 하겠다, 이제 이런 계획이었었는데요. 그래서 제가 첫 번째 질문한 거는 기존 구축 건물들이 있는데 도로를 어떤 식으로 넓힌다는 거냐, 어떻게 가능하냐 그게, 그렇게 질문을 했더니 답변은 도로가 이미 여기는 지성, 그 조정, 도로가 조성된 산단이기 때문에 어, 이 지구단위 계획 구역, 지구단위 계획의 강제성을 띠는 거는 신축 건물에 한한다. 여기 보면 이제 신축이나 증축할 경우라고 나오잖아요. 그래서 신축하는 건물에 한해서 이 건축선을 이렇게 건축 한계선을 만, 그 새로 지정을 하고 그거에 맞춰서 도로를 넓힐 수 있다. 그래서 아니 이렇게 되면 새로 지금 건물들 보시면 이미 이 그 서울시에서 말한 대로 건물들이 이미 쭉 다 지어져 있고 신축은 뜨문뜨문 지어지는 거잖아요. 이미 다 산단으로 지금 건물들 지사, 아, 그러니까 지산으로 이미 다 올라가져 있는데 여기에서 지금 이제 여기도 다 지어져 있죠. <clears throat> 추가로 지어질 건물들이 사실 별로 남아있지 않다고 저희, 저는 이제 보고 있는데, 그럼 여기서 그런 게 무슨 의미가 있느냐. 그리고 이미 기존에 지금 뭐 양지사나 동관 같은 것도 건축 허가까지 다 받은 상태인데 여기에는 강제할 수 없는 거 아니냐. 그러니까 강제할 수 없는 거라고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이미 기존의 그 고시일로부터 효력이 발생하는 거기 때문에 그 이전에 건축 허가까지 났, 났다든지 하는 거는 강제성이 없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신축 건물들, 새로 지어지는 건물들에 한해서 강제성이 있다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뭐 전에 아까 말씀드린 것 같이 여기 종합운동장, 이거 디지털단 종합운동장이요. 요런데, 아, 산업단지 운동장, 뭐 이런 데는 이제 공공으로, 공공성을 띠니까 얘도 그렇고 그 구로 세관, 세관짜리도 마찬가지였고요. 그런 데는 공공성을 띠지만 지금 그렇다고 하면은 지금 적용을 받을 지역이 여기, 여기 에스엔티 중공업자리죠. 이 자리도 아마 적용을 받을 수 있고, 지금 나오는 게 이제 테리모피도 나오는데 테리모피는 사실 이렇게 기다랗거든요. 이렇게 뭐 어느 정도 들어, 그 여기서 도로를 넓히려면 이쪽으로 들어가야 되는데 얘는 사실 그렇다면 쉽지 않겠다라는 결론인 거죠. 에스엔티 중공업은 이쪽으로 안으로 좀, 좀 많이 더 들어간다는 거죠. 많이. 예. 지금보다 훨씬 더 많이 들어간다는 거죠. 조금, 뭐 훨씬 더는 아니겠지만 조금 더 많이 들어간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게 무슨 의미가 있겠냐. 이렇게 뜨문뜨문 약간 도로를 넓힌다는 게 무슨 의미가 있겠냐. 이제 이렇게 말씀을 드리니까 지금 여기서 얘기하는 건 요거 얘기도 나왔습니다. 대룡 포스트 팔 차 얘기가 나왔는데요. 음, 음. 여기가 지금 넷마블 자리고 여기가 이제 대룡 포스트 팔 차 자리인데 여기가 도로가 조금 더 넓어질 거다라고 얘기하시더라고요. 여기도 도로가 약간 넓어지고, 그러니까 많이 확 넓어지진 않을 거예요. 지금 여기 도로가 사실 지금 보면 약간 삐뚤삐뚤 하잖아요. 도로가 뭐 이렇게 넓어지겠죠. 그리고 여기 자리도 도로를 이렇게 지금 약간 한 거를 조금, 조금 더 넓힐 수 있겠죠. 조금 더. 한 차선 정도. 한 차선 정도나 뭐, 뭐 좀 어떤 식으로 넓힐지 아무튼 조금 넓힐 수 있다. 그래서 이렇게 조금씩 도로를 새로 지어지는 거나 뭐 이제 이런 거를 조금씩 넓히면서, 어, 어, 향후에, 향후에 조금씩 도로가 넓혀지고 넓혀지고 하면서 조금 더 그 트래픽이나 트래픽 같은 게 조금 덜하지 않겠냐. 요지는 그랬습니다. 그리고 뭐 지원 시설을 많이 건축하도록 하겠다. 뭐 그런 거였죠. 그러니까 지원 시설이 조금 더 늘어날 거, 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기 보시면 여기는 이제 그 서부간선도로 요쪽에 안양천이 있잖아요. 요쪽에 이제 뭐 수변, 요쪽은 지금 지어질 여지가 있는 게 조금 있죠. 지금 일반 공장들이 있으니까. 그러니까 이런 애들은 이제 만약에 혹시 지산으로 들어온다고 하면 여기가 조금, 그쵸. 어떻게 보면 이제 수변이 이쪽이니까 좀 이제 지원 시설이 조금 뭐 많이 들어올 수 있게끔 건축 허가를 해준다는 것 같습니다. 수변 공간 요쪽, 요쪽이 조금 더 실효성이 있겠죠. 건물들이, 일반 건물들이 많이 있으니까. 지금 뭐 여기도 뭐 전략거점 얘기가 나오는데 전에 말씀드린 것 같이 여기 만승, 만승 아울렛 매, 아, 만승 아울렛 매장 여기 요 자리나 뭐 여기나 요런 데는 지금 실효성이 있죠. 예, 여기 지금 지어지기 전이니까 얘네들이 건축을 한다고 하면 이제 지원을 많이 넣겠다. 뭐 흔히 말하는 상가가 많이 활성화된다는 거죠. 상가 아니면 이제 뭐 기숙사 뭐 이런 게 활성화가 된다는 그런 의미로 받아들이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뭐 여기도 보면 음 뭐 이런 이런데 구로 세관자리 요런 데도 이제 전략거점 자리라서 조금 더 활성화가 될 테고, 음. 이미 다 지어져 있어요. 그래서 얘네들을 강제할 수는 없다고 하더라고요. 예, 얘네들을 강제할 수는 없고 저는 그 법정지상권이라는 거가 여기에서도 조금 더 뭐 유효하게 쓰일 수 있을까 했는데 그거는 상관이 없다고 말씀해 주셨고요. 어, 지금 새로 지어지는 거에만 강제성이 있고 이미 구축에는 강제성이 없다는 거였습니다. 그리고 그러니까 이제 구축이 되어 있는 데가 아무래도 어, 뭐 지원 시설을 뭐 이런 데 수변 쪽을 조금 더 활성화를 한다는 내용인 것 같습니다. 그거는 실효성이 있겠죠. 그러니까 저는 실효성이 어디가 있느냐. 물론 나중에 조금 조금씩 뭐 이렇게 어떤 식으로든 도로를 넓혀 나가, 나가려는 의지가 지금 일단 있고요. 예. 하지만 어, 이미 그 개인 소유권이기 때문에 뭐 어떻게 할 수 있는 방법은 없다였죠. 예. 그래서 뭐, 음, 내용은 이게 다였습니다. 예. 음. 예, 내용은 이게 다였습니다. 그래서 많이 아쉬움이 남은 그런 내용이었고요. 어, 제가 요즘 관심 있어 하는 거, 요거.
요거죠. 예. 요것도 한번 보여드리려고요. 그러니까 제가 이제 이 유동성까지 보게 된 원인은 저는 이제 뭐 주식 같은 건 주식의 주자도 모르고요. 지읒자도 모르는데, 어, 저희 지산이 지금 이번에 대룡 포스트 팔 차가 평당 이천이었는데도 완판이었습니다. 그러니까 그렇게 뜨겁다라는 건 사람들이 그만큼의 가치가 있다고 보는 거거든요. 그래서 왜 그렇게 가치가 있다고 보냐. 왜냐하면 저는 여기서 부동산을 하고 있기 때문에 월세가 얼마인지 알잖아요. 그러니까 수익률이 지금 뭐 삼 퍼센트가 겨우 나옵니다. 자기 자본 백 퍼센트로 했을 때. 그러니까 대출 안 받고 자기 자본 백 퍼센트로 했을 때 삼 퍼센트, 삼 퍼센트가 안 나올 수도 있어요. 자칫. 그런데도 없어서 분양을 못 받잖아요. 지금 그런, 왜 그런 상황이 오느냐. 월세가 올라가지도 않는데. 저는 코로나 시국이, 코로나가 터지기 전에, 코로나 터졌을 때 저희 사실은 여기 뭐, 아, 이제 경매로 막 물건들 나오겠다. 경기 더 안 좋아진다. 그 굉장히 어두웠었거든요. 근데 웬걸요. 가격은 더 치솟았습니다. 그렇다고 월세가 올라간 건 아니에요. 경기가 회복된 것도 아니고. 아, 경기가 조금 회복은 됐더라고요. 제가 뭐 이런데 뭐, 뭐 국내 총생산 뭐 이런 거 보니까 조금 회복은 됐습니다만, 그래도 아무튼 그때 당시에. 근데 왜, 왜일까, 왜일까를 해서 들어가다 보니까, 어, 이게 미국의, 미국 중앙은행 대차대조표인데요. 이게 자산 양입니다. 그래서 이게 돈을 풀 때마다 이렇게 그래프가 올라가는 건데요. 어, 이렇게 해서 이때가 아마 그 코로나 때일 겁니다. 코로나. 그래서 이렇게 확 올라가서 지금 확 풀었습니다. 돈을. 미국은 돈이 이렇게 풀린 상태고요. 대한민국은, 대한민국은 뭐 미국 정도로는 풀리진 않았더라고요. 보니까. 미국 정도로 풀리진 않았는데 그래도 계속 꾸준히 계속 풀고 있습니다. 예, 계속 풀리고 있죠. 여기서 이때 확 풀렸고요. 예. 이렇게, 이렇게 막 확 풀리면은 물가가, 어, 물가가 직접적으로 어느 정도 올라가는지는 이제 체감은 못하겠지만 아무튼 화폐 가치는 떨어진다고 봐야 되겠죠. 그래서 여기에서 사람들은 화폐 가치가 떨어진다에 배팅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저도 아, 화폐 가치가 많이 떨어졌구나라고 느끼고 있고요. 체감을 그렇게 하, 하죠. 그러니까 옛날에 일억을 가지고 살 수 있었던 거랑 이억을 가지고 살 수 있었, 살 수 있었던 거랑 다르니까요. 지금. 지금은 이제 이억을 가지고 사야 되는 상황이 온 거죠. 예전에 일억이랑 이억이랑. 그래서 이렇게 지금, 어, 이렇게 그 돈이 계속 풀리고 있는 상황으로 이렇게 보이는 거죠. 그리고 여기에서 지금은 사실 이렇게 가면같이 이렇게 내려갈 것 같진 않잖아요. 그렇다면은 어떤 식으로 해야 되는지는 대충 감이 오는 거죠. 그래서 제가 경제를 공부, 공부한 사람이 아니기 때문에 이거를 막 구체적으로 막 현란하게 설명드릴 수는 없지만, 그러니까 보고 대충 이해는 하는 정도죠. 근데 이런 거 보면서 어, 아, 진작에 조금 공부를 <laughs> 좀 해놨을 걸. 이렇게 해놨다면, 아, 내가 자산을 어디다가 둬야 되는지가 나왔을 텐데, 자산 가치가 떨어지기를 기다렸던 거죠. 막 집값 떨어지고 지산 가치 떨어지기를 기다리고 있었는데, 어, 이거 보니까 어, 그러긴 사실 그때 그 이게 마켓 타임 매, 매수 타이밍이라고 그래야 되나요? 그런 타이밍을 잡는 거는 정말 어렵겠구나. 하지만 향후 어떤 식으로 갈지는 알겠다라고 조금 나올 것 같더라고요. 예. 음. 향후 어떤 식으로 갈지. 여기 보면은 우리나라는 이렇게 계속 이렇게 쪼이고 있다가 쪼이고 있다가 이렇게 한번 풀었잖아요. 풀고 나서 지금 정신없이 지금 한번 확 치솟았습니다. 지산도 이번 연도에 저희 가산동 쪽은 일 년 동안에 거의 한 일 점 칠 배? 뭐 요 정도, 두 배까지는 아니고 정확히 두 배까지는 아니고, 어 제가 여기 원, 워낙에 이제 그 역세권에 있는 건물이다 보니까 더 그런지 몰라도 한 일 점 칠 배 정도는 오른 것 같아요. 일 년 동안에. 제가 여기서 구 년 동안을 있었는데 구 년 동안에 오르지, 구 년 동안에도 이렇게 큰 가격이 오르는 걸 본 적이 없어요. 그러니까 한 평당 뭐 육백만 원대에서부터 봤었거든요. 육백만 원대. 제일 싸게 그때 급매로 나간 게 한 오백만 원대도 나가긴 나갔었는데 그때 한 육백만 원대, 육백오십 뭐 요 정도가 이제 시세였다고 보여집니다. 그래서 육백오십 뭐 요렇게 쭉 꾸준히 조금씩 올라갔어요. 조금씩 올라가다가 작년서부터 그냥 정신없이 올라가는데요. 작년에 뭐 한 뭐 구백, 구백, 그쵸? 구백, 구백까지 천천히 올라가다가 구백에서 지금 천사백, 뭐 천삼백오십, 뭐 요렇게까지 갑자기 훅 뛰었습니다. 일 년 동안에. 그래서 어, 이거를 해석하기가 너무 어려워가지고 지금 사실은 저는 이거를 이제 돈의 유동화로 결론을 지었습니다. 예. 예, 늘 건강하시고요. 늘 근사한 하루 되십시오. 네, 감사합니다.